옛날에 한적한 마을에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어. 그 마을에서 유명했던 여자 은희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밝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지. 어느 날 그녀의 집에서 심각한 범죄가 벌어졌고 은희는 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었어. 마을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어. 하지만 증거는 그녀를 가리키고 있었고 사실이 드러나자 은희는 체포되었어. 법정에서 은희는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콧방귀를 뀌는 이들이 대부분이었지. 그녀는 결국 유죄를 선고받고 사형을 언도받았어. 감옥에 갇히면서도 은희는 무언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차분한 모습이었어. 사형 집행일이 다가오자 그녀는 마지막 소원을 묻는 간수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했어. 사형이 집행되는 날 은희는 담담하게 형장으로 걸어갔어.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보러 모였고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려 했지. 그런데 사형이 집행된 후 며칠이 지나자 마을에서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 은희의 집에서 밤마다 여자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고 집 근처를 지나치면 차가운 바람이 불면서 등골이 오싹해지곤 했어. 그리고 은희를 비난했던 사람들은 하나둘 알 수 없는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했어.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며 은희의 원혼이 돌아왔다며 수군거렸지. 그제서야 사람들은 진실을 알게 됐어. 실제 범인은 은희와 가까운 친구였고 질투심에 어리석은 짓을 저질렀던 거였어. 그 친구는 결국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하고 자백했지만 이미 늦어버렸지. 마을 사람들은 뒤늦게 은희의 결백을 믿으며 눈물을 흘렸지만 그녀의 억울한 죽음은 다시 돌이킬 수 없었어. 하지만 은희의 집에서 들리는 울음소리는 여전히 멈추지 않았다고 해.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긴 세월 동안 전해지며 누구도 쉽게 잊지 못할 교훈이 되었지.